안녕하세요. 광야 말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이해하고 더 잘 읽기 위해서는 성경의 기본 줄거리를 알아야 하며 성경 없이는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경 이야기를 바르게 이해하는 것은 성경 연구의 근원적인 문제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지식을 쌓는 문제가 아니라 생명과 죽음, 빛과 어둠을 가르는 문제입니다. 성경은 마치 거대한 퍼즐과 같아서 수많은 조각 앞에서 길을 잃고 좌절하게 합니다. 그러나 이 퍼즐의 모든 조각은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얼굴을 완성하기 위함입니다. 성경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누가복음 24장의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로 가보겠습니다. 유월절이 끝난 사흘째 되던 날의 늦은 오후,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약 11km 떨어진 엠마오를 향해 두 제자가 걷고 있습니다. 그들의 어깨는 무너진 기대로 축 처져 있고 발걸음은 희망을 잃은 자의 무게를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난 며칠간의 충격적인 사건, 자기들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믿었던 예수님의 체포와 십자가 처형에 대해 이야기하며 깊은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잘못 읽는 성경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성경의 조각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율법을 알았고 선지자들의 글을 들었으며 메시아에 대한 약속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손에 들린 퍼즐 조각들은 십자가라는 충격 앞에 흩어져 형체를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문제는 정보 부족이 아닙니다. 성경 이야기를 꿰뚫는 단 하나의 중심축을 놓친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모리아산이 있는 곳이며 다윗의 도성이고 셰키나 즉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가 머물렀던 성전이 있는 곳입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구속 이야기가 정점을 이루는 무대의 중심입니다. 그런데 두 제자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그들은 구속사의 중심인 예루살렘을 등지고 엠마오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 지리적 이동은 단순한 여정이 아니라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성경 이야기를 자신들의 기대라는 틀로 잘못 읽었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중심에서 멀어지며 변두리로 밀려나게 됩니다. 누가복음 24장 21절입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그들의 대화는 과거의 희망, 즉 실패로 끝난 기대입니다. 이처럼 성경을 오해하는 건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고 우리의 신앙을 과거의 추억으로 전락시킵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이 그들의 대화에 끼어듭니다. 그들의 눈은 가려져 있었고 예수님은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으십니다. 대신 그분은 그들의 손에 이미 들려있던 성경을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27장 27절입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 자세히 설명하시니라로 번역된 헬라어 동사 디에르메뉴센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말하다, 가르치다가 아닙니다. 자세히 설명한다는 말은 예수님께서 흩어져 있던 성경의 조각들을 퍼즐 맞추듯이 어떻게 하나의 통일된 의미를 형성하는지 종합적으로 해석하여 보여주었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성경 해석학이라는 단어가 유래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성경은 1세기 유대인의 구약 성경 타나크를 의미합니다. 모세의 율법인 토라, 선지서인 네비임, 성문서인 케투빔 전체를 말하는 것으로 이 성경이 자기에 관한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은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내신 것이 아닙니다. 이미 있던 이야기, 즉 창세기에서부터 말라기까지 모든 율법과 제사, 역사와 예언이 자신의 고난과 부활을 향하고 있음을 자세히 설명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자세히 설명하는 순간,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 중심적 성경 해석이 시작되자 제자들의 내면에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2절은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제자들의 차갑게 식었던 심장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올바른 성경 해석은 단순한 지적 동의를 넘어 우리의 심장을 불태우는 생명의 능력이 있습니다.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고 읽을 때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엠마오 도상에서 성경에 대해 말씀하신 것은 랍비들이 율법의 세밀한 부분을 해석하는 방식이었으며 성경 전체가 자신의 이야기, 하나님의 구원 계획임을 보여주신 겁니다. 우리는 성경이 무엇인지를 말하는 엠마오 이야기를 올바로 이해할 때 우리의 인생 여정은 방향을 바꾸어 하나님의 구속 이야기의 중심인 예수 그리스도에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을 통해 드러나는 하나님의 구속 이야기입니다. 구약의 모든 그림자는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이해되고 완성되며 예수 그리스도의 빛 아래서 모든 성경은 비로소 그 참된 의미가 드러나게 됩니다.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며 수많은 인물과 사건, 율법과 예언을 만납니다. 그것들을 단편적인 도덕 교훈이나 역사 기록으로만 본다면 우리는 결국 길 위에서 혼란에 빠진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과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다윗의 용기, 모세의 순종, 다니엘의 기도를 배우는 것도 귀하지만 그것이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성경 이야기는 우리에게 다윗보다 위대하신 왕, 모세보다 뛰어난 중보자, 성전보다 크신 이가 누구신지를 보여주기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골고다 언덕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을 가리키는 것이며, 성막의 휘장은 그분의 몸이 찢어지심으로 열릴 새롭고 산 길의 그림자였습니다. 그러므로 성경 이야기를 바르게 이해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성경의 올바른 이해는 우리의 영적 눈을 열어 성경의 모든 내용에서 예수님의 영광을 보게 합니다. 성경의 올바른 이해는 우리의 심장을 뜨겁게 하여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게 합니다. 성경의 올바른 이해는 우리를 다른 복음과 이단적 가르침으로부터 우리의 믿음을 보호하는 견고한 방패가 됩니다. 성경의 올바른 이해는 우리가 세상에 나가 왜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고 진리요 생명이신지를 선포할 능력을 줍니다. 성경이라는 퍼즐은 복잡해 보이지만 크게는 창조와 타락이며 작게는 인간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그 모든 퍼즐 조각들이 모여 완성되는 그림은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의 전체 이야기를 오해함으로 부분을 잘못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경 읽기와 성경 연구는 목회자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평생 해야 할 과업입니다. 길 위에서 예수님을 만나 마음이 뜨거워졌던 제자들처럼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구하며 모든 이야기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성경의 온전한 이야기에 대한 앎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게 되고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의 믿음은 성숙하고 온전한 믿음으로 자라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유이고 우리가 성경을 올바로 이해하고 읽어야 될 사명입니다. 아멘.